오늘 사온 식물 베라 배합에다가 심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이거 써봤어요? 이거 란하고 안스리움 이용이에요. 저도 처음 써보는 거예요. 왜 이러세요? 지금 안스리움 쓰는 거 아닌데 그래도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좀 있으면 에어컨 틀려면은 이런 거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왜 끄덕끄덕? 에어컨 틀려면은 저기 뭐야 배합 좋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문 자주 열지 못하니까. 그죠? 개인 생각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단가 너무 세요. 그죠? 그치. 다혜야, 내 배합 봐봐. 어때요? 좋게 생각하지? 나도 좋게 생각해. 무시야? 에이, 진짜. 자, 이제 신발이 베라 시계초 제주 모란. 얘는 옐로우 파이퍼. 얘는 헤데라? 헤데라? 언니 이거 알아요? 헤데라? 비싼 거 아닌데. 헤데라. 비싼 거 아닌데 이뻐서 샀어요. 이뻐서. 69686. 이거는 오도라. 이게 오도라 두 개예요. 애기, 엄마. 또 자고 있었으면 좋겠다. 얘 눈자리 좀 있었으면 좋겠다. 옐로우 신군이요. 얘 남미. 너무 크죠? 왕 크다. 근데 다행히 다음 잎이 안 커요. 적당히 커야 돼요. <laughs> 너무 크면 부담스러워요. 얘는 화백. White vein 핑크백.
핑크백 아니에요?
아니야? 핑크백, 핑크인데? 핑크백이거든요? 아니야? 그냥 화배야? 그래? 아닌데? 화배 핑크백인데?
네.
몰라? 다야, 얘 핑크백이지? White vein 핑크백. 어?
거기 안 써있어요?
거기? 핑크백이잖아. 그러니까 뒤에도 핑크요.
그래요?
여기 핑크백.
여기는 약간 핑크긴 해요.
아니면 여기 화이트야. 핑크백이 아니면은.
그런가?
그래요.
네, 플로우만 블랙 페이스. 블랙 페이스.
응.
얘도 작아졌으면 좋겠다. 너무 크다. 남이 다 남이다. 뭐부터 할까요? 다야, 작은 화분 좀 갖다 줄래? 어떻게 생각해? 깊은 데다가 심자.
깊은 거, 큰 거.
얘가 늘어뜨려야 되니까.
큰 거, 큰 거, 큰 거.
내 시계초. 근데 얘 시계초 치고 좀 브라운, 보라색 빛이 돌지 않아요? 그죠? 초록이 예쁜 시계초다.
예쁘다. 원래 그런 색 아니야? 원래 그런 색 아니야?
원래 초록이 더 밝지 않아요? 그지, 다야?
아마 해에 잘 구워져서 그래요.
온실에 있어가지고?
햇빛이 잘 들어서 햇빛에 구워져서. 햇빛에 구우면 보라빛이 돌더라고.
얘 봉 태울까?
해야지.
뭐 태우면 끝까지 태워줘야 돼. 엄청 힘들어.
아니, 근데 이거 팔려면은 봉값도 안 나오겠다. 괜찮아요. 네?
해야 돼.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아니면은 이미 작아졌거든요, 지금. 어때요? 화분 더 커도 되지 않아요?
응?
이쁘다. 제가 시계초 좋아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쁘다. 다야, 내 시계초 이뻐졌다.
네.
여기다 놔둘래? 자, 얘 예쁜 화분에다가 심을까요? 괜찮지. 얘 어떤 화분에다가 심을까요? 화분? 어떤 색으로?
너무 비싸네.
그러니까 얘는 저렴해가지고 비싼 화분에다가 심으면 안 팔릴 것 같아요.
여기?
네. 감사드리옵니다. 얘 2만 원이에요. 여기다가 심어가지고 3만 원 받으면 어때요? <laughs> 좋게 생각해요?
화분이 너무 큰가?
얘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을 것 같지?
이게 흙, 물 잘 빠져가지고.
내 좋은 깔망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디서 났더라? 어디서 사는지 기억이 안 나. 예전에 인터넷으로 주문한 것 같아.
다이소에도 팔아요.
다이소에도 팔아요?
음,
그렇구나. 근데 영상 얘 얼굴 나와?
나와.
내 다리만 나오는 거 아니야?
그,
내 좀 위에 올려줄래? 반바지 입어가지고 오늘. 날씬하면 괜찮은데 안 날씬해가지고.
얼굴 나왔다.
얼굴 나와?
아니, 지금 안 나와.
응. 지금 꼴이 안 좋아서. 어때?
괜찮아.
이거 사실 어두운 화분 어울릴 것 같은데 이 토분보다, 그치?
근데 운동화 좀
요즘 노란 화분이 잘 안, 눈에 잘 안 들어와.
여기 심어요.
어?
여기 심어요, 그냥.
얘가 이쁘다. 얘 뭐 심을까?
너무 작지 않아요?
작아. 얘가 그냥 이렇게 심자. 얘 옐로우 이거 심자. 이거. 좋게 생각하지. 수지야. 얘 안 팔리면 그냥 내가 키우지 뭐. 왜? 3만 원.
여기다 내려놓으세요.
괜찮다. 괜찮지 않아? 어?
약간
이쁘다. 옐로우 파이퍼.
쟤를 지주대로 세워서 일자로 만들면 돼요.
어. 얘? 아, 쟤? 정면이 여기니까 수지야. 근데 얘도 봉 세워야 되는데? 그죠? 파이퍼도.
파이퍼는 길게 늘어져도 이쁘긴 해서.
근데 잎이 작아지잖아.
마음대로 하시고 싶으신 대로 해요.
근데 보기가 안 좋을까봐 일단 이렇게 심자. 얘 이렇게 작은데 봉 씌우면은 웃길 것 같아. 이쁘다. 어때요? 언니? 이뻐요? 이뻐, 이뻐. 왜요?
하세요.
이쁘다.
어떻게 보통
오, 얘도 이쁜 화분에다가 심을까? 옥시바리. 어? 잘라? 너무 이뻐서 못 자르겠어요.
혹시 어때 생각?
그거 자르신다고 한 거 아니에요?
어?
자른다고 한 거 아니에요?
자를까?
괜찮아요.
심고 자르자. 얘가 뿌리가 이제 지탱하기가 어려울 것 같아. 뿌리 좀 말랐다. 그지? 심고 자르자. 여기에다가 심어가지고 이렇게. 와, 이쁘다. 이뻐졌다. 언니, 봐봐요. 어때요? 이쁘지?
사랑해.
와, 이쁘다. 예쁜 화분에다가 심으면 더 이쁠 것 같긴 한데.
근데 자르려면 그거를
반만 자를까?
아니 자르면 다 잘라야지. 반만 자르면.
응?
맞아. 하고 키워요.
나는 자르면 무조건 다 잘라서
아니 근데 얘 이제부터 색깔 이뻐졌어 진짜.
그냥 그대로 키워요.
그럼 반부는 그대로 키워. 아니 5개 정도 잘라고 해야지.
근데 이 나무 어디서 사지?
그럼 태국 팔아.
응? 좀 이어서 이제 봉 태워야 되는데.
그냥 돈 꽂아도 되잖아.
일단 떼고 떼버리고 떼버리고.
응. 일단 얘 나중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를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고민 좀 해보자. 너무 이뻐서 미치겠다.
그게 눈이 하루에 두 번 같아. 우리
이렇게 이게 이렇게 찍을지 모르죠.
시계초도 물 주실래요? 짜요? 고마워요. 베메라.
편하게
베메라 지금 사기에 딱 좋은 시즌인 것 같아. 저렴해서, 그지? 어? 얘도 봉 태우지 그랬나?
응.
어?
약간 크게 생각해.
얘?
아니 아직 아니에요.
애매하긴 해. 얘 이채로 팔았으면 좋겠다.
원에. 2만 원? 얼마 주고 사? 아니, 아니, 아, 이거, 그러게.
흙값이다. 흙값 5,000원.
15,000원.
15,000원 써도 아깝잖아.
사람들 장난친다고 생각하겠다. 값이가지고. 쟤 15,000원, 얘 10,000원 하겠다. 얘가 잎이, 그, 저기 뭐지? 좀, 그죠?
응.
응.
아니 근데 문제가 있는 게 오리발시계처럼 하면 이거 봉을 두 개 태우면
남아? 안 남아.
하니까 문제 있는 거 아니야?
그러지 마.
있는 거지.
복 아니야.
이거 이봉으로 바꿔야지. 그냥 일반 낙에 말하는 거고.
와, 흙값 더 나오겠다. 응. 근데 제주 모랑, 이거, 제주 애기 모랑?
걔는 분갈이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아니, 팔려면은 좀 해야 되지
아니
완전 새까만 잘 어울리는데.
않을까요?
아니면 이거를 번식을 할 거면 언니가 통에다가 키워야 돼.
팔려면은,
그래서
아, 좋겠다. 아니, 좋은 생각이다.
절대 통에서부터 넣어서 자라기 시작하면 잘라야 돼.
얘 심은 지 얼마 안 된다고 했거든? 진짜 얼마 안 됐나 봐. 눈짜리,
있지, 당연히.
어?
입 반대편.
여기서 나올 것 같아요.
이거 완전
가운데. 아직 없어.
가운데서 나오려면.
어. 아직 없어요.
됐어.
응? 아니, 아직
너무 깊게 하지 마.
이 정도 딱.
딱.
<laughs> 딱. 와. 이 화분 버리기 아깝다.
냅두라고 써.
네?
여기 모아서 다 쓰라고.
아니, 제가 까만 거 안 좋아해가지고요.
어쩌라는 거지?
<laughs> 가져가실 분 있을까요?
어쩌라는 거지?
좀 이거 꼭 필요한 사람 줘.
아니, 됐어요. 69686. 맞아? 그지? 응. 오이씨.
작은 게 큰 거.
이거? 어, 동그란 거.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작네. 얘가 좋다, 얘가.
어, 안 남을 텐데.
아니야?
화분이 비싸다.
아니야.
작아?
아니야.
아니야.
그냥 거기다 심어. 얕게 심어.
이거? 근데 영상 찍어서 그러는지 더워요.
아, 문을 열까?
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문 안 열어도 돼요. 에어컨 틀었어요.
온도가.
그만 넣고.
긴장돼서 그런가 봐요. 어?
그럼 너 밑에 하고.
한 달 뒤에 자르라고 좀 깊이 심었어. 좋은 생각이지?
지금 지금 잘리죠.
어? 남이. 남이 너무 커. 아. 얘 여기 비싼 거에다가 가야겠다. 커.
어, 너무 큰 거 같은데.
너무 큰데?
어, 너무 커요. 저게 나아요, 저기. 네모난 거 큰 거.
아니야,
네모난 거 큰 거예요, 저기.
좁은데 그거는?
아니, 안 좁아요.
좁아.
네모난 거 큰 거 한 번 해봐.
좁다니까. 어이! 내 옷!
앞치마?
앞치마 이미 늦었어요. 더울까봐.
작아.
작아.
응, 작아.
작아.
아까 조그만 거.
얘 가야 될 것 같은데? 얘도 작아.
아니야, 괜찮아.
작아. 어, 아니야, 작아. 억지로 넣은 느낌이야.
아니야, 저긴 너무 커, 언니.
어? 이거?
너무 커. 너무 커.
괜찮은데?
그러면 흙을 반만.
어, 너무 크다니까.
흙 반만 놔야 돼, 반만.
응.
베라베아 괜찮은 것 같아.
해?
해.
어.
응.
저 밑으로 다 나올 것 같아. <laughs> 너무 구멍이 커서.
어?
아, 밑에 그거 망 깔아야 돼, 망 깔아야 돼.
망 깔아야 되는데? 바크, 아, 아니다.
망 어디 있어?
망이요? 망 저기 밑에 있어요.
여기 새거세 있나?
새 거 주세요. 아, 못생겼다. 망이 너무 커. 아니, 너무 까매. 예? 그죠? 약간 투명, 다야. 다야?
응?
투명색 그 약간 망처럼 생긴 거 없어? 어? 인터넷에 안 파나?
투명색 망
없어.
투명색 약간 그 있잖아. 그 저기 뭐지? 이거 딱딱한 거 말고 약간 말랑말랑한 거. 없어요?
양파만, 양파만 깔아야 돼.
그거 사, 그럼. 그거 말고 양파망 말고 그 뭐야, 저기 창문에다 붙이는 거 사. 모기장 그 알죠?
어, 초록색, 초록색 어쩌고.
그거? 응. 그거 은색깔이야. 그래서 괜찮아.
그러니까 그거 하나 살까? 어디서 파는데?
다이소.
우리 이따가 다이소 쇼핑하러 갈까?
저 이제 가야 되는데요.
어디로요?
집에.
언니는요?
싫어.
예?
싫어.
싫어? 바다가 가자. 예?
왜? 어디가? 바다가 싫어?
싫어.
아, 진짜 의리 없어.
아, 나는 가야지, 이제.
아니, 우리 집에 오늘 나 없어. 혼자야.
오늘도 없구나.
음. 가요, 가. 가. 딱이다. 그지? 왜?
어?
왜?
오, 생각해보니까.
뭐? 어.
그 있잖아, 언니 차 바닥에 깔은 거.
왜?
미끄럼 방지 매트.
어.
그거 잘라서 넣어도 되겠네. 뭔 말인지 알겠죠?
그거 비싸. 그거 비싸.
뭔 말인지 알죠?
아가야, 그거 비싸, 아가야. 응?
<laughs> 그거 비싸.
아가야, 이러면 못 써.
언니, 이런 거 말이야.
어떤 거?
그러니까 이런 거.
돼? 어, 좋다. 응, 이거.
인터넷으로 보내줄게.
얼마야?
10,000원. 이거 한 사이즈가 엄청 클 거야.
응.
보수용이라.
그래도 다행이다. 까만 거 안 보여서. 봐봐, 딱이지. 오더라, 우리 자구 한번 떼볼까? 알로카시아 진짜 분갈이 하면 안 좋은데. 우와,
못 돼요.
뿌리 풍년이에요. 못 뗀다고? 뗄 수 있어.
아니, 이렇게 털어야 언니.
응? 뗄 수 있을라나? 손으로 떼면 되나?
네.
칼 없어도 돼?
네.
왜 안 보이지? 그 자구 왜 안 보여?
흙을 좀 더 털어. 살살. 아, 알로는 흙 많이 털지 말라던데.
응.
그치? 그러니까.
근데 오도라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무동불이네. 나 칼로 자르고 싶다.
그러다가 잘못 잘라.
그러면 떼, 이렇게 그냥?
흙 다 털어.
되기가 쉽지 않다.
이거? 쉽지 않다고?
떨어졌다. 응.
떨어졌어.
그러니까 흙을 더 털었어야 됐어. 그래서 빠져.
아니, 모체가 놀랄까봐.
이미 놀랐어.
이미 놀랐어.
지금 아주 큰 놀람이야.
뚱뚱해서 안 놀랄 것 같아.
큰 놀람이야.
나 모르는 자국 떨어질까봐 그래. 내 눈으로 못 알아봐가지고.
이미 떨어졌을 수도 있어. 저 흙에.
안 돼, 안 돼.
저 흙에.
안 돼.
흙 잘 뒤져봐.
근데 영상 너무 길면 안 되는데 그냥 끌까?
이제 26분이에요.
그러니까 끄자. 아니 잠깐만, 이거 심고 끄자. 우와, 키울 수 있을 것 같아. 얘 털면 안 될 것 같아. 자고 있을까봐.
응. 지금 털지 안 돼. 일단 하나 뗐잖아.
그러니까 이 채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튀어나왔어요, 저쪽.
귀여워. 얘가 귀여워, 내가 귀여워?
제가 믿지 마.
어. 언니 안녕히 가요. <laughs> 안녕히 가요. 와.
그럼 너무 작은 거 아니야?
화분? 얘 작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응, 작게 가는 거. 경영관수 됐네. 제 썼지.
얘 나중에 뿌리 둘러싸면은 이제 다시 분갈이 해야지.
분갈이 하니까 더 예쁘다.
귀여워. 귀여워. 오돌아. 귀여워. 짜요? 됐어. 이제 그만 찍자. 알아서 그냥 해야 되겠다. 너무 길어. 자, 일단 심은 거 한번 보자.
잘 봐.
거의 뭐? 와, 이쁘다. 이쁘다. 너무 이쁘다. 그죠, 언니?
동생 간다.
어? 가지마.
안녕히 계세요.
거의 여기 짜잔. 됐다. 이쁘다.
안녕. <laughs>
어.